박수영 의원이 매주 운영하는 국쫌만 국회의원 좀 만납시다. 22일로 200회째를 맞았습니다. 주민의 민원을 듣고 해결하기 위한 국쫌만은 지난 2020년 6월 13일 토요일 처음 시작됐는데요. 지난 4년간 모두 1,520건이 민원을 접수해 그중 절반 가까운 756건을 해결하고 446건은 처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쫌만을 통해 민원을 해결한 사례를 살펴보면 지하철 대연역 2번 출구 엘리베이터 설치와 오륙도 SK뷰 오수관로 부산시 이관, 스마트폰 차단 기능을 갖춘 연포초등학교 광폭 횡단보도 설치 등이 있습니다. 또 문현지하보도 엘리베이터 설치와 안성녀 여사 묘소 정비, 주민체육시설 정비 등 크고 작은 민원을 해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수영 의원은 이 같은 노력의 결실로 민원 해결사라는 기분 좋은 별칭을 얻기도 했죠. 박 의원은 지난 총선에서 박빙의 승부가 될 것이라는 당초 예상과는 다르게 낙승할 수 있었던 비결은 국쫌만 덕분이라고 공공연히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박수영 의원이 국쫌만 200회를 맞은 소감을 밝힌 내용입니다.
주민들과 매주 만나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왔습니다. 저도 사실 이렇게 200회까지 올 수 있으리라 있겠나 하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만은 마침내 200회에 왔습니다. 저 혼자 한 것이 아니고 우리 시의원, 구의원님들 그리고 저와 함께 일하는 자원봉사하고 계신 변호사님까지 모든 분들이 도와서 이렇게 왔습니다. 700여 건의 민원을 해결했는데 남구의 민원이 해결되는 모습을 보고 부산 전체 국룰로 바뀌고 있습니다. 모든 부산의 우리 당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 좀 만납시다 유사한 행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산이 또 남구가 하나하나 좋아지게 되면 10년 내에 서울 따라잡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서울보다 나은 부산 만드는 진원지가 우리 부산 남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영 의원은 지역 사무실과 평화공원에서 개최하던 국쫌만을 확대 운영할 생각입니다. 아파트 등을 찾아가는 국쫌만을 구상하며 국쫌만 시즌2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한편 박수영 국회의원의 국쫌만이 주민의 소통 창구로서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부산의 다른 지역 의원들이 앞다퉈 벤치마킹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